몇 밀리야?
뭐가요?
배터리가.
천이백이에요.
수건 수건 오래 날 거 아니야.
아니요, 이거 무거워서. 오케이, 테스트 성공. 바로 내려옵니다.
뭐 포지션 내용 한번 찍어봐라 뭐.
십사 점 팔이요.
아, 삼 초 있다가 해야 되는 거야? 그 색깔,
아니요, 깜빡깜빡임이 멈추고 나서 그 다음에 뒤로, 뒤로 삼 미터 떨어지고 그 다음에 하면 됩니다.
아, 녹색, 어,
녹색불이 깜빡깜빡 하는 게 지금 작동하고 있다는 말이에요.
아, 음, 그럼 그걸 해야 된다, 이거네. 바로 그냥 떼갖고 가는 게 아니고,
오케이.
와, 좀 뭐고 조금씩 가려고 그러네. 솔직히 누가 말리지?
오케이 합니다. 자동.
빨간
아, 배터리 아깝다. 바로 내려올게요, 그냥.
배터리 충전식이 왔다 아이가.
충전시켜 왔지만은 지금 카메라 달고 또 날려봐야 되는데.
너무 빠르게 안 내려오는데. 아, 이것도 스펙 딱 안 맞네.
배터리 아까워.